암호화폐 거래소 고팍스가 자체 자금 세탁 방지 솔루션을 통해서 암호화폐 악용 범죄 시도를 잇따라 성공적으로 막아내면서 업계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. 고팍스는 지난해 이후에 올 상반기까지 암호화폐 활용 범죄 피해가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다 이렇게 밝혔는데요. 지난 2018년 AML 전담부서 출범 이후에 2019년에는 이 암호화폐 악용 범죄 피해 규모를 전년 대비해서 10% 수준으로 낮췄고 또 총 35억 원의 범죄 자금을 동결해 피해자에게 반환했습니다. 암호화폐 거래소의 영업과 직결되고 있는 보이스피싱도 지난해 1, 4분기부터 올해 2, 4분기까지 6분기 연속으로 방어율을 100% 기록했다고 하는데요. 최근 2년 동안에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의 암호화폐 출금을 100% 차단하면서 이 범죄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면서 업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